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3장입니다. 주 안에서 함께하는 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은 율법적으로 보면 흠이 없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문도 좋고 학문도 뛰어나고 율법에도 능했으며 로마 시민권과 당시 세계 공용어라고 할 수 있는 헬라어까지도 능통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외적으로 보면 부족할 것이 하나 없어 보였던 사람이지만 그가 은혜 밖에 있었을 때에는 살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심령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을 향한 분노로 가득했습니다. 그 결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을 잡거나 죽이는 일에 자신의 생을 걸 정도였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의 기득권층이었던 종교 지도자들의 눈에는 특별한 사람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바울의 눈에 약자들과 병자들과 빈자들은 하나님의 은혜 밖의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비유대인들은 언약 밖의 사람들로 멸망의 대상으로 여겨졌죠. 철저히 유대인의 세계관에 붙들려 있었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일순간 세계관이 바뀝니다. 하나님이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세계 경영을 깨닫고 예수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도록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일생을 바치게 됩니다. 율법의 참 뜻을 오해했던 바울은 복음 안에서 율법의 결론이 사랑이요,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됨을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만이 삶의 전부요, 인생의 근본이요, 온 세상의 처음과 나중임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 사실을 전하는 삶을 살았고 그 발걸음이 현재 에베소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을 한순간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1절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로마 시민권까지 가진 자유인이었던 바울은 예수를 위해서라면 감옥에 갇히는 것조차 감사히 여겼습니다.
심판의 대상으로 생각했던 이방인들을 위해 갇히는 삶을 선택한 바울. 인생의 참 목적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런 삶을 살게 된 것은 하나님의 계시, 곧 성경의 본 뜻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뜻을 모든 사람들이 알기를 원했죠. 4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나도 알았으니 너희들도 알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알았던 계시의 비밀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알기를 원했죠. 그렇다면 이 계시의 비밀은 어떤 내용을 품고 있을까요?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바울의 삶을 그렇게 바꿀 수가 있었으며 모든 사람들이 알았으면 한다고 했을까요? 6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물론 이 말씀의 뜻을 알 때의 말입니다. 인류의 최대 적인 사탄은 우리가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부귀영화와 자신의 욕망 좇기를 원하죠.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100번 1000번 내로남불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삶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심판과 멸망입니다. 이렇게 심판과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어떻게 변할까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속한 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불평불만, 불안, 미래 걱정, 우울증을 비롯한 정신적 질병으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물론 복음에 대한 확신 정도에 따라 경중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확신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함께 지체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맺어지지만 에베소서가 말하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의 관계도 새롭게 맺어지는 것입니다.
지체란 끊어질 수 없는 관계를 말합니다. 우리가 깜빡깜빡 하다 보면 얼굴에 쓰고 있는 안경도 잊어버리고 생활의 필수품인 핸드폰과 지갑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팔과 다리, 머리카락을 두고 다닐 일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지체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되는 삶, 누르고 흔들어 넘치는 삶, 자족하는 삶, 분복의 은혜, 천대로 이어지는 약속, 참된 축복의 통로 등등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복을 간증할 수 있는 체험의 주인공이 되어봅시다. 바울은 이 엄청난 사실을 알았기에 그로 인해 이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사는 것을 인생 최고의 축복으로 여겼습니다. 7절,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이 질문에 이 말씀이 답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일꾼이 되었지만 바울의 삶은 갇히고 고난받고 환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겉으로 볼 때 누가 과연 바울의 삶을 부러워할 수 있었을까요? 그러나 바울의 속, 바울의 심령은 사람들이 보는 것과 달랐습니다. 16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의 속사람은 언제나 성령 충만했습니다. 또한 강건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주는 기쁨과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사망과 죽음이 빼앗을 수 없는 평강이 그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가난과 역경, 소외됨과 다양한 오해들, 더 나아가 자신을 죽이려는 세력들이 산적했지만 그의 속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참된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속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이 땅의 성도들이 속사람이 강해질 때 세상 앞에서도 결코 지배당하는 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강한 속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17절부터 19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에 뿌리가 박히고 터는 굳어졌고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바울의 신앙은 평면적이지 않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입체적인 믿음 같습니다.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았다고 하니 말입니다. 이런 확신, 이런 체험을 하게 될 때 우리의 삶과 신앙은 세상 앞에 당당해지지 않겠습니까? 요즘 집값 고공행진으로 인해 위축될 수 있겠지만 그런 분위기에 휩쓸리지 맙시다. 그럴수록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충만하고 현재의 삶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나라 기업의 주인공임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의 충만함을 이야기하지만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는 흔들릴 때가 많죠. 어쩔 수 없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강하게 붙들어야 합니다. 가진 것도 많지 않은 우리들이 진짜 세상 앞에 흔들린다면 정말로 볼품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19절 후반절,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충만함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승부를 걸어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수밖에 없는 참된 복의 주인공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